안녕하세요. LHTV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투잡으로 건물주가 된 어느 직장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직장인들의 가장 큰 로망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많은 사람들, 특히 직장인들의 가장 큰 로망은 건물주가 되어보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더욱이 건물주가 되면 안정적인 투잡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직장인들이 건물주가 되어보는 꿈을 갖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동안 제가 건축 전문가로서 바로 여러 직장인들의 건물에 대한 설계와 건축을 하면서 느낀 것으로 오늘은 이 바로 투잡으로 건물주가 된 어느 직장인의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러한 순서로 말씀을 드릴 텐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순서는 어, 그 직장인을 소개하고 다음에 그분이 건물주가 되리는 동기 어떤 생각에서 이렇게 생각했는지 다음에 건물주가 되기까지의 과정 땅을 사서 건축하고 한 모든 과정을 한번 설명하고 다음에 투잡이 가능했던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보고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인 자금 문제와 또는 매입이 아닌 신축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면 어느 누구라도 건물주가 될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나오는 동영상은 최근 많은 직장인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신도시 상가주택으로 판교의 운중천변에 있는 상가주택들입니다. 아마 이런 상가주택들은 지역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웬만한 지역의 아파트를 소유한 직장인이라면 오늘 소개하는 직장인과 같이 충분히 투잡으로도 시도해 볼 만한 건물이라고 생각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그, 직, 그 직장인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다른 영상에서 디벨로퍼로 성공한 몇 분들에 대한 사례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계와 건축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건물주가 되려는 사람들과 작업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 소개자 하는 분도 그런 건축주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바로 이분은 당시에 40대 중반으로 어느 국경기업체에 다니는 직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다른 어느 직장보다도 국경기업체이기 때문에 더 안정적일 것 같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뭐 다른 일반 직장인들과 같이 직장 내에서의 치열한 경쟁과 특히 미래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자라나는 자녀들의 교육 등과 장래 문제 등에 대하여 늘 많은 생각을 해온 사람이었습니다. 또 설계와 건축을 하다 보면 그 건축주의 상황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분의 자금 사정과 그 자금 계획은 건축에 있어서 필수적인 사항으로서 당시 그 사람은 자신의 자금 계획을 다음과 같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그 당시에 15억 원 정도에 호가하는 아파트에 거주 중이었으며 약간의 보유 자금이 있는 상황으로서 안정적인 직장과 보유 부동산 등으로 어느 정도 대출도 가능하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분이 그 건물주가 되려는 동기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인 그 사람은 그동안 주식이라든지 경매, 부, 부동산 등 여러 재테크 방법을 많이 생각해 봤는데, 이 가운데서도 그는 건물을 짓는 건축을 하는 것이 여러모로 좋다는 판단으로 제 사무실을 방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어느 재테크 방법에 비해서 건축을 하는 것은 현재 거주 중인 아파트를 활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현재의 아파트를 팔고 건축 중에는 비교적 작은 평수의 근처 아파트에 전세를 사는 경우, 사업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고, 대체로 아파트만 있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이죠. 특히 또한 건축사업은 투잡을 할수 있다는 점과 무엇보다도 건축사업, 즉 디벨로퍼는 다른 어느 재테크 수단보다도 큰 비전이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는 사실 그의 부모가 예전에 집장사를 해왔기 때문에 그는 누구보다도 이 집장사, 즉 디벨로퍼에 대해 잘 알고 있었는데, 디벨로퍼로 성장한다면 많은 장점이 있으리라 판단한 것입니다. 즉, 현재 다니는 직장이 아무리 다른 회사보다도 안정적이라고는 하지만 자녀 교육 등 경제적인 상황에 비해서 수입에 한계가 있고 특히 잘 해봤자 앞으로 10년 이상 직장 생활을 하기 어려운 상황 그리고 퇴직 후할수 있는 새로운 직업으로서 이 디벨로퍼는 가장 자신에게 적합하고 자신이 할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건물주가 되기까지 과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평소 디벨로퍼에 대한 확고한 생각으로 늘 수익형 건물에 대한 관심을 가진 이 사람은 시간이 날 때마다 시장 조사를 하고 특히 직접 해당 지역 등을 방문하면서 사업하기에 유망하고 자신의 능력으로 할수 있는 땅을 보러 다니던 중에 몇 개의 대지를 들고 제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계약하기 전에 물색한 필지마다 기본 계획, 뭐 사람들은 가설기라고 하지요. 기본 계획을 하여 건축할 수 있는 건물의 종류와 건축 규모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그 중에서 수익성이나 장래성 특히 자신의 자금 사정으로 감당할 수 있는 대지를 결정하려 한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과정에서 과거에 집장사를 했던 그의 아버지의 조언이 많이 작용했는데, 특히 전문가를 잘 활용하라는 것과, 땅을 사기 전에 반드시 건축사 사무소에서 기본 계획을 해본 후 결정하라는 것과 땅을 사기 전부터 건축하는 모든 과정에서 반드시 건축사를 잘 활용하라는 점 등에 대하여 누구보다도 더잘 알고 있어서 사실 저도 그 사람과 쉽게 일을 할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그는 땅을 결정하고 설계와 시공하는 과정까지 모든 것에 대해서 저를 믿고 많은 대화를 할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사실, 건축을 하다 보면 건축주도 설계자나 시공회사 등 업체를 잘 만나야 하지만 설계를 하는 저희 같은 건축사 입장에서도 좋은 건축주를 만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소위 말하면 합이 맞아야 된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특히 건축이라는 것은 주관성이 강한 분야로서 서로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거나 서로 신뢰를 하지 못하면 일하는 것도 어렵고 순조롭게 전 과정을 마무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건축이란 엄청난 자금이 소요되기도 하고 또뭐 사기를 당한다느니 속인다는 등 부정적인 소문들도 많고 또그 사업 기간도 얼마나 깁니까 그래서 이, 이 기간동안 에 예기치 못한 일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인 것이죠 이러한 것은 설계 과정에서도 건축법이니 주차장법 등 수많은 건축 관련 법과 조례를 지켜야 하고 건축 허가 과정에서도 생각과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며 특히 공사 과정에서는 더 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서 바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건축주와 이 설계를 하는 건축사 간의 신뢰와 합리적인 대화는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다음으로는 이, 이분이 투잡이 가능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는데 이것은 바로 PM과 어, 인터넷 카페 활용이었습니다. 이 PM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고, 이 점에 대해서는 아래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이 PM을 잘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이 점이 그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건축사업을 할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업을 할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PM을 잘 활용했다는 것이죠. 바로 그분이 디벨로퍼에 대하여 그리고 전문가에 대한 생각과 건축사업 활용, 그러니까 C.M.이나 P.M.에 대한 중요성도 잘 이해하고 있었을 뿐 아니라 특히 무엇보다도 투잡을 해야만 하는 그런지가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땅을 사고 설계를 하고 공사를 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P.M.제도는 자신에게 대단히 효율적이라고 적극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또 그는 아무리 직장을 그만두고 자신이 직접 관여한다 해도 전문성도 없는 자신이 할수 없다는 점에서 차라리 국민 중개사나 건축사와 같은 전문가 특히 어차피 설계나 허가를 위해서는 반드시 건축사가 필요하므로, 특히 전 과정을 누구보다도 잘 파악하고 있는 건축사 등 전문가를 활용하는 것이 투잡을 해야만 하는 자신의 입장이나 실질적인 면에서 좋다는 인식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 이런 이해와 신뢰로 이분의 건물을 짓는 과정은 아주 순탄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이는 땅을 결정하는 과정과 설계를 하는 과정에서도 그랬지만, 특히 시공 과정에서도 건축을 모르는 그를 대신해서 그 건축물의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으며 건축 경험이 많은 건축사가 공사 계약서를 검토해주고 시공사의 선정 과정에서 공사 내역서를 비교 분석해주면서 능력있고 신뢰할 만한 시공회사를 선정하는데 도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건축에 대해 잘 모르기도 하고 건축 경험도 전혀 없는 그가 그런 공사 계약서, 특히 공사 내역서를 검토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며 사실 공사 계약을 잘못하고 시공사를 잘 선정하지 못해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점에서 설계를 하는 건축사의 도움은 대단히 효율적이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에는 그 건물에 대한 감리도 설계를 해준 건축사가 했기 때문에 공사비 지급도 감리를 하면서 건축사가 공사 기성 부분을 확인한 만큼 공사비를 지급함으로써 공사비를 떼이거나 공사비를 날리거나 하는 염려를 전혀 하지 않았으며 부실공사에 대한 염려도 철저한 공사 감리로 이를 방지할 수도 있었고 최종 준공 단계에 있어서도 건축사가 꼼꼼히 검사를 하여서 하자나 미시공 등에 대한 문제도 별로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은 바로 이 PM 방식이 대단한 장점이기도 한 것이었습니다. 또 투잡이 가능했던 것은 무엇보다도 설계와 공사 과정 모두를 인터넷 카페를 활용한 것이었습니다. 즉, 직장 관계로 시간이 없는 상황에서 건축사는 건축주와 건축사만 볼수 있는 인터넷 카페를 만들어서 설계하는 모든 과정과 특히 매일매일 진행되는 공사 현장 상황을 카페에 올려줌으로써 직장에서도 설계 내용에 대하여 협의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매일매일 공사 과정에 관한 사진도 카페에 올려주어서 직장에서도 이를 확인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심지어는 공사 중에 해외여행을 그분이 갔었는데 여행 중에도 해외에서 공사 진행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로서 바로 이 카페는 투잡을 해야만 하는 직장인들에게 아주 좋은 방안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또이 카페는 그 건물을 짓는 모든 과정이 그대로 담겨 있어서 좋은 자료로 남았으며 아마 이 카페는 이 건물을 짓는 히스토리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어, 자금 문제와 신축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큰 대과 없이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사실 자금 문제는 그리 순탄하지는 못했습니다. 살고 있는 아파트 매매가 가격도 매매 시점도 계획과 달랐고, 특히 공사를 진행하면서 좋은 재료를 쓰고 싶다는 욕심이 발동한 탓으로 공사비가 증가된 것이죠. 그래서 예상보다도 자금 문제는 순탄하지 못했는데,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1층 상가와 2, 3층 다가가 주택에 대한 임대가 공사가 마무리되기 전에 나감으로써 공사비를 충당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고, 땅값과 공사비를 포함한 총 사업비도 임대 보증금과 아파트를 판 돈, 보유자금, 그리고 약간의 대출로 모든 사업 자금이 해결되었는데, 이 모든 자금이 한꺼번에 몰리지 않고 땅값을 제외한 PMB나 공사비 등이 공사 진행에 맞추어서 단계적으로 지급된다는 것이 특히 공사 마무리 단계에 자금이 많이 몰리는데 이때 임대 보증금이 나오으로써 자금의 흐름이 있어서 상당한 이점이 있었습니다.적정 건물을 매입하는 경우 원가보다 비싼 데다가 일시적으로 자금이 소요되지만 직접 땅을 사서 설계를 하고 공사를 함으로써 순수하게 원가로 내 마음에 맞게 설계한 건물을. 그것도 새로운 건물을 단계적으로 자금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건물주가 되는 것에 대해서 어, 돈이 없어서, 뭐 건축은 어려워서, 직장생활에 얽매여서, 뭐라는 갖가지 이유로 어, 감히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위에서 소개한 사람의 경우, 자신이 살고 있는 아파트를 잘 활용해서 자신의 번듯한 건물을 보유하면서도 4층과 다락이 기존에 살던 아파트보다도 훨씬 넓고 재미있는 집을 마련하였는데 이에 대해서 아내를 비롯한 자녀들의 만족감은 아파트에 살 때와는 비교할 수도 없었고 특히 1층 상가로부터 월세 소득도 올리고 특히 그 무엇보다도 건축 사업에 대한 경험과 자신이 생겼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크게 만족하였습니다. 또한 자금 문제는 금융을 활용할 수가 있었는데 특히 대출 규제가 많은 아파트와는 달리 건물을 짓는 경우에는 공사 자금까지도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서 웬만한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면 이 자금 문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직장 생활이 얽매인다거나 건축은 어렵다는 인식도 위에서 설명한 PM제도, 즉 건축사를 잘 활용만 한다면 아주 안전하고 편하게 할수 있다는 것을 오늘 소개한 사람의 사례가 충분히 보여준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돈을 벌수 있는데 바로 직장인들의 경우에도 이와 같은 방법이라면 누구라도 건물주가 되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 혹시 오늘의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